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의 친절한 지도교수 빡논입니다. 아, 여기는 논문의 신 빡논 특강 강의실입니다. 아, 이 영상을 통해서 학습할 주제는 최적화 표현 기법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섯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기법은 두괄식 표현을 즐겨 써라입니다. 어, 우리 그 학창시절에, 중고등학교 학창시절에 두괄식이라는 그런 용어는 어, 자주 들어봤습니다. 이런 두괄식 표현을 논문에 활용을 하면 논문의 품질이 훨씬 더 높아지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괄식 표현을 즐겨 썼으면 좋겠는데 어, 제가 왜 이런 주장을 하는지 그런 근거들을 쭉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거기에 앞서서 이 두괄식이라는 용어가 갖는 개념이 뭔지 어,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곱씹어 생각해 본다는 의미에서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괄식이라는 것은 글 구성의 방식입니다. 이 글 구성의 방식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어, 두괄식 외에도 미괄식, 양괄식, 뭐 또 중괄식 이런 것들이 존재하죠. 그 중에서 두괄식 표현이라는 것은 글의 중심 내용을 글의 첫머리에 위치시키는 그런 글 구성 방식을 두괄식이라고 합니다. 자, 첫머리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두자, 이게 머리 두자잖아요. 그러니까 머리는 어, 신체 부위에서 제일 위에 있죠. 제일 처음에 나온다. 그래서 어, 글의 중심 내용을 어, 전체 글에 있어서 첫머리에 위치시킬 때 그걸 두괄식으로 글을 구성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럼 미괄식은 어, 미자가 꼬리 미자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글의 마지막에 어, 중심 내용을 어, 위치시키면은 그게 미괄식이 되겠죠. 양괄식도 어렵지 않죠. 두괄식과 미괄식을 짬뽕시켜 놓은 것, 그게 양괄식입니다. 그래서 글의 중심 내용을 어, 글의 첫머리에 위치시킨 뒤에 어, 글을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글의 마지막에 재차 요약하는 방식으로 글의 중심 내용을 정리해 놓으면 그것이 양괄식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괄식으로 쓴 글 구성을 예시를 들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캡처를 떠왔습니다. 어, 이 글은 이제 추은정 님이 이천십구 년도에 어, 발표한 그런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어, 거기에서 초록에 제일 첫, 첫 페이지에 나오는 그런 내용을 제가 캡처를 떠왔는데, 여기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이 문단이 어, 글의 중심 내용이 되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네 개의 문단으로 어, 캡처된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서 두 번째 문단에 있는 내용, 세 번째 문단에 있는 내용, 그리고 네 번째 어, 문단에 있는 내용들은 어, 다 이 첫 번째 문단에 있는 내용을 부연 설명하는 그런 글들이에요. 한번 첫 번째 문장, 아, 문단, 이 사각형 안에 있는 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부정정서와 어, 자해 빈도와의 관계에서 부적응적 인지적 정서 조절 전략, 감정표현 불능증, 의도적 통제의 조절 효과를 살펴보고 부정정서와 자해 빈도와의 관계에서 자해 갈망의 매개 효과를 살펴보았다. 또한 부정정서와 자해 빈도 간의 관계를 자해 갈망이 매개하는 과정에서 인지적 정서조절 전략, 감정표현 불능증, 의도적 통제가 조절하는지를 확인함으로써 조절된 매개 효과를 검증하고자 하였다. 이렇게 이제 연구 목적을 어, 서술하고 있거든요. 이 연구 목적은 크게 보면은 뭐 어떤 어떤 변수 간의 조절 효과를 검증하고, 두 번째로 매개 효과를 검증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조절된 매개 효과를 검증하는 연구였어요. 그래서 이런 연구 좀 뭐 복잡해 보이는 이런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어, 연구 모형을 세부적으로 어, 수립을 한 거죠. 그래서 어, 연구 모형 첫 번째 연구 모형을 이제 검증하는 연구를 연구 일이라고 일련 번호를 달아서 표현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연구 모형은 어, 다시 쪼개가지고 매개 효과 모형을 연구 이 다시 일로, 그리고 조절된 매개 효과 검증 모형을 연구 이 다시 이로 표현을 한 겁니다. 어, 그래서 연구 일에서는 어떤 어떤 결과가 나왔고, 음, 그 다음 연구 이 다시 일에서는 매개 효과 검증을 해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다. 그리고 연구 이 다시 이에서는 조절된 매개 효과를 검증하니까 어떤 어떤 결과가 나왔다. 그런 것을 연구 목적에 어, 따라서 그 세부적으로 수행된 연구 결과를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문단으로 구성된 예, 조금 긴 글에서 이 사각형에 있는 이 문단이 갖는 기능이 뭐냐? 어, 글의 중심 내용을 서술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그랬을 때 이렇게 네 개 문단에서 첫 번째 문단은 어, 글의 중심 내용을 제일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두괄식으로 글을 구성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이런 두괄식의 표현은 어, 이런 긴 글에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음, 짧은 글에서도 나타나요. 이거는 전체적으로 보-, 봤을 때 뭐죠? 하나의 문단이죠. 문단 내에 문장이 몇 개 있나요, 지금? 어, 점으로, 마침표로 확인할 수 있죠. 이게 첫 번째 문장이고, 이게 두 번째 문장, 그리고 이게 세 번째 문장, 그리고 이게 마지막 네 번째 문장입니다. 이렇게 네 개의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하나의 문단 내에서도 두괄식으로 글을 구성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 이게 어떻게 해서 두괄식이 되는지 한번, 어, 쭉 제가 읽어볼게요. 자, 본 연구에서는 부정정서가 자해행동에 미치는 영향에서 인지적 정서 조절에 초점을 두었다. 부정정서에 대한 인지적 반응으로서 개인의 정서적 고통에 대처하는 인지적 정서 조절 방향을 적응, 어, 적응적인 방식으로 전환시키고 의식적으로 수정하고 조절하는 능력이 있다면 자해 행동을 감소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다. 부정정서의 효과적인 조절은 불쾌한 정서를 감소시켜 줄 뿐만 아니라 원치 않는 충동적인 행동을 억제해주고 문제 해결적인 전략의 사용을 가능하게 한다. 그러므로 정서를 잘 조절하는 것은 부정적인 정서와 판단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그러니까 자해 행동에 부정정서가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고 또 인지적 정서 조절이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부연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이 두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 문장이 그렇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 봤을 경우에는 첫 번째 문장이 뭐죠? 중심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중심 내용을 기술하고 그 뒤에, 어, 부연 설명을 하는 문장을 추가를 시킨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문단 내에서도 두괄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글을 구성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두괄식으로 글을 구성하게 되면 먼저 중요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이것에 대한 부연 설명 문장을 쭉 기술을 하게 되는 형태를 띠는데, 어, 미괄식으로 만약에 표현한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겠죠. 그래서, 어, 자해행동의 부정정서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어떻게 역할을 하는지, 또 인지적 정서 조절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런 걸 기술하고 난 뒤에 뒤에다가 뭐라고 쓰겠습니까? 이에 따라서 부정정서가 자해행동에 미치는 영향에서 인지적 정서 조절에, 어, 본 연구는 초점을 둔 것이다. 뭐 이런 식의 문장이 들어갈 겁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미괄식 표현이 되겠죠. 중심 내용이, 어, 제일 마지막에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 이렇게 미괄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하고 두괄식으로 표현했을 때의 차이는 뭐냐면, 중심 내용을 먼저 이렇게 제시를 할 경우에는 아, 독자들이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 미리 좀, 어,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게 되는 거죠. 사전의 정보를, 어, 효과적으로 제공하는 역할을 두괄식이 합니다. 두괄식은 이 외에도 큰 장점이 여러 개가 있어요. 자, 두괄식의 글 구성이 갖는 장점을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글쓴이가 무슨 얘기를 할지 독자가 미리 예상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사전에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두괄식이요. 어, 근데 이렇게 사전에 적절한 정보를 제공하는 글은, 어, 독자가 보기에는 어떤, 어떻냐면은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가능성을 증진시키는 결과를 만들어내요. 이 글의 내용을 명확히 전달해야 하는 것이 논문이잖아요. 이 논리성이 굉장히 중요한 게 논문인데, 이런 논문에서는 두괄식의 글 구성하는 방식이 가장 적합하고 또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괄식은 가시성을 높이고 가독성을 증진시키는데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또 그렇게 함으로써 독자와의 소통을 향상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두괄식을 즐겨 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논문을 작성하기 위해서 제 강의를 지금 듣고 있잖아요. 다른 글과 달리, 어, 논문의 경우에는, 어, 논리성이 탄탄히, 어, 엮여져 있는 그런 구조로 글을 구성해야 되는데, 이 두괄식이 굉장히 큰 장점을 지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논문의 글을 구성하는 방식에 있어서 또 다른 조언을 조금 더, 어, 가미해서 드리자면은 이렇습니다. 이 두괄식을 주로 사용을 하시되 이 문장을 여러 개 엮은 긴 문단을 만들거나 또 긴 글을 만들 때는 양괄식을 활용하는 것도 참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 양괄식은 긴 글을 요약하는 기능을 당연히 갖죠. 어, 첫 번째, 첫 번째, 어, 부분에, 어, 그 글의 중심 내용을 쓰잖아요. 그리고 양괄식은 제일 마지막 부분에도 그 글을, 어, 중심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는 그런 기능을 갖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긴 글을 요약하는 기능을 당연히 가지고 있고, 또 이것과 더불어 미학적인 그런 기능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절히 활용을 하면은 더욱더 품질 높은, 품질 좋은 그런 논문 글쓰기가 가능해집니다. 이 양괄식의 글쓰기는 제가 생각을 할 땐 자칫 딱딱해질 수 있는 논문의 글쓰기에 있어서 예술적인 그런 심미성을 입히는 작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글쓰기 역량을 어, 조금 더 어, 키워가지고 어, 자유자재로 나의 생각을 잘 정리할 수 있는 단계에 올라섰을 때, 그때 양괄식을, 양괄식으로 글을 구성하는 방식을 취했, 어, 취하게 되면은 예술적인 심미성을 입히는 작업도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아, 논문에 예술을 입힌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런 것을 한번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양괄식의 글 구성 예시를 먼저 살펴보면요. 자, 아까 제가 제시했던 그런 예시문입니다. 여기까지가 그렇죠. 그리고 난 뒤에 뒤에다가 이런 내용을 더 가미시킬 수가 있어요. 어, 이 문장의 구조는 어떻습니까? 뭐 이제 두괄식 문장이었으니까 여기까지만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두괄식 어, 글의 구, 구성 방식을 취하고 있었죠. 그래서 부정정서가 자해행동에 미치는 영향에서 인지적 정서 조절에 초점을 두고 두었는데, 이 연구자가 그렇게 초점을 둔 이유에 대해서 쭉 부연 설명을 하는 문장을 세 개를, 어, 세 개의 문장을 집어넣었어요. 집어넣고 난 뒤에 마지막에 요런 요런 부연 설명한, 어, 어떤 이제 그 논리, 그런데, 어, 기초에서, 그런 이러한 인식의 기초에서 본 연구는 부정정서와 자해행동 간 관계에서 인지적 정서 조절이 유의한 조절 효과를 갖는지 검증하고자 한다. 이렇게 이제 쓰게 되면은, 음, 첫 번째 어떤 초점을 둔 이유를 다시 정리하는 그런 문장, 중심 내용을 다시 한번 집어넣은 거죠. 이게 이제 양괄식의 글 구성입니다. 어, 뭔가 여기서 끝내는 것보다는 어, 조금 더 글 읽기가 편하고, 어, 글쓴이의 의도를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런 양괄식의 글 구성은 예술적 심미성을 입힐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식으로 하면 그렇게 될까요? 이제 그런 <laughs> 예시를 또 하나 제가 제시를, 어, 해봤습니다. 어, 요것도 앞서 살펴봤죠. 초록요. 초록을 살펴봤는데, 어, 여기에서 이 네 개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는 긴 글에 있어서 여기까지가 중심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걸 요약하는 형태의 이제 글을 먼저 쓰는 겁니다. 네, 여기 한 문장, 파란색으로 된 문장이 그런 요약하는 형태의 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본 연구는 이러한 여러 하위 연구 모형의 순차적 검증을 통해 자해 행동에 관여하는 다양한 변수들을 식별함으로써 자해 행동을 효과적으로 제어하기 위한 실무 방안을 제안하고자 한다.
뭐 여기선 초록이니까 제안하고자 하였다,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난 뒤 이런 심미성을 가미한 문장을 집어넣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빨간색 문장요. 이로써 그 무엇으로도 인간의 존재적 가치는 훼손될 수 없다는 당위성을 현대인에게 각인시키는 단초를 제공하고자 한다. 뭐, 뭐 좀 좋아 보이지 않나요? 존재적 가치, 뭐 훼손, 당위성, 각인, 단초 이런 말을 집어넣어서 멋진 문장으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멋진 문장으로 어떤 예술적 심미성을 어, 음, 뭐 증진시키는 그런 형태의 문장을 구성하려고 할 때 양괄식이 좋은 기능을, 기능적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 이걸 명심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무리를 하자면은 논문을 작성할 때 글을 구성을 할 때, 아, 두괄식으로 기본적으로 좀 글을 구성하려고 노력을 해보시고, 그리고 양괄식도 적절히 활용을 하시면 글의 품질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